와서 애써쓰면 우리 다 전멸이에요, 형님들. 이런데 길 막아주셔야 돼요.
오른쪽 우선 뚫렸어요. 들어오실
어, 덕수들이 길 좀 막아.
아, 애들 낚시하려고 했더니 낚시가 안 되네. 앞에 바로 앞에 와 있어.
저 오세요.
그때처럼 내가 볼 때는 쿵 빠져있고 여기서 빠져있고.
네, 집회장 올라왔어요.
애들 애들 구십.
저건 뭐냐, 왜 귀한되냐?
진짜 때문에 시간 때문에 근데 이거 쫓아가 쫓아가서 먼저 자리 잡으려 그러네 얘네.
근데 애들 지금 뛰어봐야 우리랑 만날 텐데 바람가 못 따고.
어쭈 근데 꼴에 대가리 좀 쓸라 그러는데.
봐봐, 니들 가봐야 여긴데 지금 빨리 뛰어서 문 빨리 따고 들어갔다. 잘라 여기 최대한 자르세요. 빠르게 오르다 덮치세요. 화장 틀어줄거 하나씩.
들어가야 돼. 같이 들어가야 돼. 같이 들어가야 돼. 같이 들어가 버려야 돼 이거.
아,
아니야, 자르면 같이 한 번 들어가면 돼요. 자르고 한 번 들어가면 되니까.
정말 킵.
지금 밀고 들어가 버려야 되는데.
전부 다 올면 전부 다 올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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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면.
들어가세요.
자, 들어갈게요. 둘, 셋, 고 들어가시죠.
먹어.
해협발 밀 넣었어요.
자, 난전이에요 이거.
오케이.
박차 파티 버추얼로 지금 찍어주시고. 우리 법사 요정들 세 시 방향으로 빠지면 좀 편안하게 백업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연병, 연병 먼저, 연병 먼저.
러샤킹 턴 들어갔어요.
자, 기도 일 좀 줘.
땅크 조심. 땅크 벨, 벨. 다시 와. 무리하게 버티지 마시고 점사다 가시는 분들 벨 다시 오세요.
핫다리냐? 가야 되겠다.
핫자리 풀이 형님 일단. 빵나, 네 파티 누구누구야? 와, 이거 엄청 많네.
복잡하지.
에이스, 에이스 도도 해적 나.
도깨비 민정.
네. 지금 들어가세요.
깨비 실 좀 채워주셔야 돼요.
네.
배 가신 분들 빨리 합류해 주셔야 돼요.
오른쪽 뚫려있어. 법사 기, 기사들 들어와. 오른쪽 뚫려있어. 오른쪽 뚫려있어. 내가 다 뚫어놨어. 오른쪽. 오른쪽 법사들 들어와. 아니 그 뭐야, 요정들 에스에이치로 들어와. 내 오른쪽 다 뚫어놨어.
우리 제트 요정 우리 법사 사이에 들어와 있다. 이거 날려야 돼요.
동학이 보니까
라인 튕겼어?
어.
어, 좋아 봤어요.
빠르게 합류해주세요. 빠르게.
버추얼.
입구, 입구 다리 좀 해야 돼. 들어가기 힘들어.
와, 배려가 안 되냐? 너 때문에?
아, 어바 잡혔어. 씨, 이거. <laughs>
자, 지금 베레당하거나 죽으신 분들 빠르게 입구 턴대기 좀 할게요.
나 어마어마하게 죽였는데. 한 이십 명 죽인 것 같은데?
들어온 애들 일단 자를게요, 저희. 들어가시죠.
적들 있다. 저, 저기 있어, 저. 들어오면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대기 중, 애들 대기 중이에요. 애들 대기 중이에요.
들어가지 말고
자, 애들 졸라 많아요. 아, 나 베레 따와야 되겠는데.
저희 훈련 앞에 서 있어요.
자, 대기, 거기 대기하시면 돼요, 그냥. 애들 인원 비슷하게 있거든요, 저희랑.
애들 대기 타고 있다. 비도 나 아니었으면 전멸할 뻔한 거 알지?
아, 형님, 저도 들어갔다 잘렸습니다, 형님.
좋겠네요.
근데 생각보다 약한데, 쟤네들 화력이? 저거 충분히 뚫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에 있는 격수들 한 열두 명, 열 명 정도밖에 없거든요. 그 격수들 무시하고 비격들 까는 걸로 가시죠.
자, 앞으로 좀만 갈게요. 저 길 좀요.
자, 저희 비격 라인 끌으러 가시는 겁니다. 비격 라인 끌으러.
나 민줌.
잭맨 형이, 잭맨 형이 오른쪽 뚫어주세요.
뒤에 법사 하나 간다.
저희가 왼쪽 갈게요.
아, 자, 내가 오른쪽 갈게, 우리가.
자, 밀어주시고, 둘, 셋, 고 가시죠. 비격 라인 밀어주세요. 비격 라인 밀어주세요. 악총은 버리고. 자, 우측에 S 한번 쳐주시고요.
잭맨이 백업 해줘야 돼.
우리 법사들 왼쪽 아홉 시로, 우리 법사들 왼쪽 아홉 시로.
잭맨이 백업.
자, 우측에 보면은 백악이라고 있거든요. 백악, 백악 밀으면서 가주세요. 백악. 서버. 자, 왼쪽 거의 뚫렸거든요. 자, 요정한 분, 요정한 분 왼쪽으로 해서 에싸.
민규 오빠 힐.
왼쪽 들어와서 에싸. 왼쪽 들어와서 에싸. <coughs> 자, 열두 시로 해서 우측에 에싸 한번 더 쳐주세요. 세 시 쪽, 세 시 쪽 에싸 거의 다 밀어냈어요.
우리 뒤에 분들은
자, 그리고 우리 비격 쪽에 보면 동화제군이라고 한 마리 있거든요. 동화제군.
네, 저 봤어요.
왼쪽 법사 잘
동화제군. 자, 나머지 분들은 계속 밀어주시고, 오른쪽 쭉 밀어주세요. 세 시 방향. S 한번 더 쳐주세요. 우측에. 다 비격들이에요.
약간 있다.
야, 우대야, 얘 캔 타봐. 동화제군. 캔 안 타이나?
에싸.
예.
자, 거의 다 밀었네요.
그 막넬로야, 나 힐 좀 줘, 힐, 힐면.
동혁아 왼쪽 다 뚫려 있어.
막넬로야, 나 힐면 주라고.
자, 이거 우측 S 한번 더 쳐주시고 나머지 격수분들 열두 시로 올라오세요. 그냥 쭉 올라오세요. 애들 도망간다. 자, 격수분들 쭉 올라와 주세요. 자, 그만 쫓아가고 이제 여기서 애들 정리 다시. 자, 우재나 헤밀어봐. 눈도 없어. 자, 입구에 보면 악마의 총 혼자 있거든. 악마의 총 점사 한번 할게요. 좀 해주시고, 배려했고. 자, 그 다음 위로 밀려갈게요, 쭉. 각자 파티장분들 진 좀 찍어주시고요.
오른쪽 그냥 밀면 되겠다.
어, 쭉 들어가세요. 애들 다 배려야, 이거. 야, 우재야, 어. 우재야, 이거 봐. 타겟팅. 배려했고. 자, 레미 봐봐.
힐 뒤로 빠져, 뒤로 빠져. 힐 밀고 있어.
레미 봐봐. 다이.
쩔지?
자, 다시.
네, 뒤에 개 왔어요.
악마의 킹 뒤에 있어요.
네, 뒤에 악마의 킹 한번 볼게요. 악마의 힐 앱솔 씌우고 악마의 킹으로 갈게요. 악마의 힐 앱솔 씌우고.
악마의 핑도 법사예요.
어, 악마의 힐 앱솔 먼저 씌울게요. 악마의 힐 앱솔. 자, 악마의 풍 한번 보시고. 풍 셋시로 빠져요.
악마의 핑 법사.
정문 텔자리 애들 대기 중.
앱솔이고. 네. 들어오지 말고 대기 다들. 자, 입구에 보면 악마의 손이라고 요정 하나 있어요. 악마의 손. 입구에 악마의 손. 얘 날리고 갈게요. 얘가
쩔죠? 제가 밀고 들어가는 거 보셨죠? 쩔죠?
세 시 방향 빠지는 거 드슬.
네.
야, 우재야, 뒤에 파스 봐봐. 선이야. 타겟팅 찍어놨다.
벨라. 밑에 뼈 볼게요. 다시 오른쪽 꼴도깨비.
선이야.
꼴도깨비.
입구 쪽으로 밀어주세요. 그쪽에 옷섭 애들 좀 있으냐? 백업 없어, 지금. 아킹 한번 볼게요, 아킹.
볼게요. 해안 찍었어요.
아킹 점사 좀요, 다들. 입구 쪽으로 밀어주세요.
해안 말고 꼴도깨비 먼저 볼게요.
음.
아킹 다이. 자, 그 다음 거 더 봐봐, 더 봐봐, 입구. 이거 캔 안 되나? 안 돼. 점사 한번 해주세요. 애들 계속 지원 계속 온다, 이거.
입구 쪽으로 저희 안에.
이거 안쪽은 거의 밀렸어, 지금. 올베라고 다 같이.
자,
자, 우리 정문으로 다 들어오세요.
형이 삼십 명 날려놨어.
어그
물 다리 걸었어.
요장, 요장 가자, 요장.
야, 올려 멀었어, 우리?
아이.
가고 있어.
다이. 자, 그 다음 거 악마의 샵 보면서 저희 야수조 현실이에요. 금방 갑니다.
박스 당했다, 아씨.
막혔지.
이거 이벤트 버프 주문서하고 이런 거 다 됐네.
감사합니다.
혹시나 늦으신 분들 지금 같이 올라갈게요.
그래.
얘네 왜 나 따라오냐, 얘네들.
들어오셔도 돼요. 제자리 됐어요.
아, 피곤하, 가라, 이 새끼들아.
왼쪽 에이스 해줬는 거 봐봐. 이거 유지태?
나 왜 따라오냐.
유- 유자티? 나 그거 하하랑 봐봐. 아, 이거 내가 체크 한 개로
나 왜 따라오냐, 아, 새끼들.
애들 생각보다 많이 없을 것 같은데 이번에 진목대.
딱상했다, 아, 씨.
애들 집회장에도 많은데?